네, 안녕하십니까. 10월 10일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휴가 많이 길었습니다. 그래서 주식장이 열리지 않았었기 때문에 방송이 잠깐 멈춰져 있었고 아무런 영상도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자, 연휴들 잘 보내셨습니까? 저는 올해 아버지가 환갑이셔가지고 가족들하고 좀 여행을 좀 다녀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뭐 연휴 잘 보냈다라고 생각을 하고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방송 시작하기에 앞서 가지고 제가 뭐 하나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한테 문의 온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자, 요거를 문의를 주셨어요. 자, 여러분들 키움증권 쓰시는 분들 요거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자, 이게 뭐냐면 10월 1일 날이거든요. 이게 10월 1일 날 셀트리온이 14만 5,200원까지 빠진 상태에서 다시 올라왔다라고 되어 있어요. 아마 이거 보고 많이들 혼란스러웠던 분들이 조금 계신 것 같아요. 주가가 이렇게까지 빠졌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요게 실제로 여기가 빠졌던 건지 아니면은 프로그램상 오류가 났었던 건지 키움증권에 오늘 전화를 해가지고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확인한 결과 요거는 셀트리온 지금 현재 여기 14만 5,200원까지 빠졌던 요거는요, 그냥 정규 시장에서 열렸던 그 매매가 아니라 NST 거래에서 발생한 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NST라는 게 무엇인지 제가 좀 이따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 14만 5,200원 이 거래, 이 최저가에 거래가 된 셀트리온 저거 뭐야 주수는요 8주가 거래가 됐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것도 좀 이따 설명을 드릴 거지만, 일단 여기 최저 가격에서 8주가 거래가 됐다라는 거, 그리고 정규 매매가 아닌 NST 거래에서 매매가 되었다라는 거. 근데 이 키움증권은 이 NST에서 거래가 되는 것도 포함해서 차트가 그려진다라고 해요. 그래서 요거는 10월 1일 아침 8시에 이렇게 거래가 됐다라고 합니다. 14만 5,200원에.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NST 거래라는 거는 처음 들어보실 건데, 그 NST 거래는 보통 이제 장 시작 전이나 장 시작 후에 거래가 되는 시간의 거래하고 거래랑 좀 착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시간의 거래는 일반 개인 매매도 할 수 있지만, 일반 개인, 그러니까 개인들이 매매도 할 수 있지만, 이 NST 거래라는 거는 일반 거래, 그러니까 일반 개인은 거래가 불가능하고요. 거래소가 아닌 예탁결제원이나 법적 문서 처리 시스템을 통해 내부 결제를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NST란 이게 무엇인가 제가 오늘 설명을 드릴 건데, 한국거래소를 KRX라고 합니다. 자, 한국에 있는 거래소를 KRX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이 한국거래소의 정규 매매 시스템을 통하지 않고 체결되는 거래입니다. 그래서 즉 우리가 평소 HTS나 뭐 MTS, 그러니까 컴퓨터로 매매를 하거나 모바일로 매매를 하시는 분들, 이런 거는 정규 시장 거래라고 하고요. NST 거래는 그 바깥에서 이루어지는 특수한 형태의 거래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NST 거래가 쓰이는 경우는 보통적으로 뭐 무상증자, 유상증자, 아니면 이제 합병을 할 때 있잖아요. 뭐 합병하거나 또 아니면 또는 분할을 할 때, 아니면은 뭐 비상장을 포함해 가지고 장외 거래를 할 때, 아니면 뭐 담보를 제공을 한다든가 아니면 신탁을 한다든가 아니면 증여를 한다든가 뭐 그런 경우에 보통 쓰여지더라고요. 그리고 뭐 자사주 매입을 한다든가 아니면 임직원 스톡옵션 행사 이런 거에 NST 거래가 이루어지는데, 저는 이거를 보고 무슨 생각을 했냐면요. 아, 이거 심리를 흔들기 위해서 누군가 장난을 쳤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차트가 여기 트레이딩 뷰에서 보시면요. 자, 10월 1일 여기에요, 여기. 여기인데 여기 지금 NST 거래까지 포함을 해서 보면요. 이 거래가 여기까지 빠졌던 거잖아요. 이만큼. 14만 5천 원 여기까지 빠진 거잖아요. 여기. 자, 여기까지 빠졌었다라는 거니까 요거는 요 NST 거래라는 거는 일반 개인이 할 수 없는 거래다 보니까 저는 어떤 생각을 했냐면은 이거는 심리적으로 개인들에게 조금 괴로운 시간을 만들어 주기 위해서 이런 거래를 만들었나? 일부러 이렇게 차트 모양을 만들어 놨나? 이런 생각이 조금 들더라고요.
자, 이제 요거 NST 거래소랑 10월 1일 날에 키움증권에서 저렇게 표기가 되고 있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너무 당황하지 마시라고 제가 좀 자세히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자, 그리고 차트적으로 지금 설명을 드릴 거는 저도 아직 살펴보지는 않았는데, 네, 제가 저번 주에 설명드렸던 거 그대로 움직여주는 것 같습니다. 자, 그게 뭐냐면은, 자, 보시면은, 자, 이평선이라는 게 있다라고 했죠. 이평선은 5, 10, 20, 60, 120 요거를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보시면, 자, 5월선이 25월선을 이제 다음 달이면은 11월 달이 되면은 골든 크로스 구간으로 진입을 합니다. 그래서 점점 신호가 좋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점점 신호가 좋아지고 있고, 자, 주봉으로 놓고 보아도 현재 20주선이 60주선을 골든 크로스 구간으로 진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10주선에서 지지가 나오고 있고요. 자, 일봉을 한번 살펴보면은 일봉은 21선에서 지금 현재 지지가 나오고 있죠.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반등이 나오게 되면은 이 21선이 61선을 돌파를 하는 골든 크로스 구간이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위치 나쁘지 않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그리고 크게 놓고 보시면, 자, 크게 놓고 보시면 여기 있는 고점과 여기 있는 고점을 이었을 때 내려오는 이 저항선에서 현재 계속 저항을 두 번이나 맞은 상태입니다. 기존에 앞에서 맞은 것까지 합치면은 총 3번의 저항을 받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보통 평균적으로 같은 선을 한 번, 두 번, 세 번 두들기고 나면요, 네 번째에서는 보통 여기가 돌파가 나옵니다. 네, 거의 보통은 네 번째에서 돌파가 나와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이 빨간색 추세는 돌파가 나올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 지금부터는 하락보다는 상승에 많이 기울어져 있다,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그거에 대한 이유가, 자, 여기 바닥과 바닥, 이 바닥과 바닥을 이었을 때 기울기가 위로 기울어져 있고 이 바닥선이 깨지지 않았기 때문에 주가는 위로 올라간다. 어디 최대 36만원까지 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계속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자, 삼성전자도 지금 94,400원을 넘어서면서 지금 이제 최고 신고가를 앞두고 있습니다. 자, 이거 제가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51,600원에 추천을 드렸었죠. 자, 이 추천을 드렸을 때 제가 <clears throat> 바닥이 여기는 바닥이 올라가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렇게 저항받고 N자 파동으로 올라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근데 제가 생각했던 거는 여기 주황색 선과 여기 초록색 선 보통 한 84,000원 정도에서 저항을 좀 오래 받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너무 힘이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신고가를 얼마 안 앞둔 상태고, 그리고 오늘 많이 올라간 게 네이버도 좀 많이 올라갔거든요. 자, 네이버도 제가 여기 이 빨간색 선에서 추천드렸었죠. 15만 6,100원에서 추천드렸던 게 아마 24년 1월 정도, 1월에서 3월 사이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바닥에서 추천을 드렸었고, 그 제가 옛날에 운영을 했던 채널, 그 채널서부터 계속 봐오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제가 요거 네이버 추천을 드렸던 거. 그리고 그러니까 요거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요. 주가가 반등을 하기 위해서는 이평선 돌파가 나와야 되고, 이평선 돌파가 나온 다음에 조정이 와야 되고, 이 조정 온 자리가 바닥이 올라가야 이 N자 파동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설명을 드리고 싶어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중이거든요. 아이고. 자, 셀트리온 같은 경우도 자, 여기가 보시면은 이평선 돌파가 24년 1월 달에 나왔고요. 이평선 돌파가 나오고 나서 내려온 조정의 자리가 바닥이 올라갔죠. 이 바닥이 올라갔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N자 파동으로 나올 거다. 근데 이 N자 파동이 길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가, 자, 24년 1월에 여기 22만 원인가 23만 원 정도? 얼마였지? 여기 22만 원을 고점을 찍어 놓고, 자, 24년 1월 달에 여기 고점 찍어 놓고, 그 다음에 현재가 25년 10월 달인데 조정이 많이 길었죠. 네, 조정이 길었기 때문에 아마 여기서 쉽게 올라가지는 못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다 왔습니다. 자, 이렇게 파동이 올라갈 건데, 여기서 이제 이 여기 보라색 구간이 있죠. 이 보라색 박스 구간이 여기 사람들이 갇혀져 있는 매물대 구간이에요. 그 금액대가 약 24만 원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개미들이 가장 많이 물려져 있는 금액이 24만 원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셀트리온이 24만 원 근처에 갔을 때 여기에 물려 있던 사람들이 물량을 막 던질 거 아니에요. 팔라고 할 때 이때 수급만 잘 들어오면은 36만원까지는 다이렉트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 이유가 여기에요, 여기. 자, 삼성전자를 놓고 보시면요. 자, 여기가 파란색 선. 이 파란색 선이, 여기 파란색 선이 개미들이 많이들 갇혀져 있는 구간이라고 전에 말씀을 드렸었죠. 근데 자, 이 구간 돌파가 나오니까 자, 여기서부터 이렇게 하락하고 조정받고 상승을 하고 여기 이 구간 돌파가 나오니까 급상승이 나왔죠. 그래서 요거는 여기 가가지고 봐야 될 문제입니다. 그래서 셀트리온 같은 경우도 이 보라색 박스 있죠. 위에 있는 이 24만원에 있는 여기까지 주가가 올라갔을 때 여기서부터 이제 어떻게 할지는 그때 가서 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제 평단은 16만 8,800원이라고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여러분들한테도 이 셀트리온이 16만 8,800원보다 아래일 때 제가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자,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현재 기대에 못 미친 신제품 실적과 미국 정책 불확실성으로 주가가 밀렸다라고 생각이 들지만 뭐 FDA 허가라든가 아니면은 뭐 미국 현지 공장 인수라든가 지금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는 자사주 매입 등 호재가 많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는 현재 밀릴 만큼 밀렸다라고 보고 있어요. 자, 충분히 밀릴 만큼 밀렸고요. 이제부터는 상승이 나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최근 들어가지고 미장의 바이오 흐름이 조금씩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바이오 흐름이 좋아짐에 따라 셀트리온도 점점 상승이 나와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자, 제가 셀트리온 방송을 한 지 이제 거의 한 달이 다 돼갑니다. 구독자분들이 이제 곧 있으면 300명이 넘어가게 되었는데요. 여러분들이 많은 아낌을 주시는 만큼 저도 열심히 방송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차트적으로 보이는 관점은 저항을 받고 있는 구간인데 이 저항받고 있는 구간에서의 위치가 나쁘지가 않다라는 얘기가 제 방송의 핵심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여기 박스권이고 여기 저항이고 그래서 지금 여기 구간은 주가가 힘을 쓰기 힘든 구간이다. 어떤 차트를 봐더라도요. 이 박스권 안에서는 힘을 잘 못 씁니다. 자, 예시로 한 번만 보여드리고 방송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왜 이러지?
자, 네이버를 보시면요. 자, 네이버 보시면은 제가 여기 24년도에 여기가 지금 박스 구간이라고 말씀드렸었죠. 여기. 자, 여기. 왜 그래? 박스 구간은 고점과 고점, 저점과 저점이 일정하게 나오는 구간을 박스 구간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박스 구간인 여기를 넓혀서 보시면요. 자, 고점, 고점, 고점 정확하게 박스권에서 또 찍었죠. 그쵸? 그리고 내려오더니 다시 박스권의 하단 부분에서 지지가 나와서 돌파가 나왔죠. 그쵸? 그래서 원래 이렇게 박스권을 안에서는 주가가 힘을 못 씁니다. 원래가 그래요. 근데 셀트리온을 다시 돌아가서 보시면요. 현재 갇혀져 있는 게 박스권입니다. 박스권. 근데 여기를 계속 지금 돌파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만 해도 굉장히 좋은 신호예요. 여기 돌파가 나오고 나면은 급상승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급상승이 나올 때 여러분들 무조건 정리를 하는 게 아니라 추세를 보고 상황 파악을 해 가면서 이게 더 올라갈지 그런 것들을 분석을 잘 하셔가지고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오랫동안, 오랜 기간 동안 물렸던 것만큼 그 시간만큼 저희는 보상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보상이 뭔가요? 저희가 보상은 수익률이죠. 그래서 그 힘들었던 시간만큼 수익률로 보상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잘 지켜보셨다가 제 방송 열심히 챙겨보셨다가 좀 정확한 타이밍에서 같이 정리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 방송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월요일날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